늦었네. 지금 이 시간에 여는 미용실이 있을까? 어? 저기 열었다. 혹시 죄송한데 지금 머리 자르는 거 돼요? 그냥 자연스럽게 단발로 자르기만 할 건데.
가능합니다. 여기 앉으세요.
마감 시간일 텐데 죄송해요. 제가 내일 소개팅 있어서 급하게 왔어요.
중요한 날이네. 예쁘게 해야죠.
감사합니다. 잘 부탁드려요.
하던 거 마무리만 하고 올 테니깐 조금만 기다려줘요. 이거 마시고 계세요. 몸에 좋은 비타민이에요.
감사합니다. 나 말고 다른 손님도 있네. 저 아줌마는 여기가 집인 줄 아나? 너무 깊게 주무신다. 일을 너무 열심히 했나? 왜 이렇게 졸리지?
아가씨 일어나요. 피곤하셨나 보네.
아, 네?
머리 감고 잘라야 돼서 이쪽으로 오세요.
네. 요즘 야근해서 많이 피곤했나? 아, 이 아줌마 손이 왜 이렇게 거칠어. 머리 다 빠지겠다. 아, 아파. 왜 이렇게 락스 냄새가 심하지? 청소하셨나?
자, 다 됐어요. 이동하시겠습니다.
네.
어느 정도 잘라줄까요?
턱 밑에까지 컷해주세요.
오케이. 자, 다 됐어요. 머리 이쁘게 나왔다.
뭐야, 동네 미용실이라 그런가. 상상했던 컷이 아닌데, 에이 뭐 머리 또 금방 기니깐. 자르니깐 어려 보이긴 하네. 네, 감사합니다. 얼마죠?
안 예뻐?
네?
맘에 안 드냐고?
아니요, 괜찮아요.
괜찮은 게 아니라 예쁘냐고요.
네네, 예뻐요. 감사합니다.
그럼 예뻐야지. 누가 잘랐는지 참 잘 잘랐다.
계산할게요. 얼마죠?
10만 원?
네?
농담, 10,000원만 줘.
아, 깜짝이야. 엄청 저렴하네요. 감사합니다.
기다려줘서 고마워요. 조심히 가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 아, 남친 만들기 쉽지 않네. 어? 뭐지? 뭔 일 났나? 궁금하네? 저기요. 왜 경찰이 온 거예요?
사람이 죽었대요.
네? 저 여기서 어제 머리 했는데요?
어머, 경찰 아저씨, 이 여자분 어제 여기서 머리했대요.
아, 뭐야.
정말인가요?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기 미용실 사장님이 살해되셨습니다. 혹시 몇 시에 사장님을 보셨나요?
어? 이분이 사장님이라고요? 제가 9시쯤 머리 자르러 급하게 동네 미용실로 갔는데 이분 말고 다른 분이 제 머리 잘라주셨어요. 그리고 보여주신 사진 속의 분은 제 옆자리에 주무시고 계셨는데?
사진 속 여자분이 주무시고 계셨다고요?
네, 미용실 의자에서요. 저는 손님인 줄 알았어요.
여기는 1인 미용실이라 직원이 없었다고 하던데, 그리고 사망 시간은 어제 오후 7시였습니다.
저 그럼 어제 제 머리 잘라주신 분은 누구예요?